자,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칠십칠 쪽 오른쪽에 있는 팔, 구 번 풀게요. 자, 보시면 이번에는 델타 H랑 델타 S가 좌표 안에 있어요. 그러면 우리는 가나다라 반응의 델타 H, 델타 S가 각각 음수인지 양수인지 그 다음에 크기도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건데, 자, 이때 반응 나는 삼백 케이 일기압인데 평형 상태래요. 평형 상태가 뭐죠? 델타 G는 델타 H 마이너스 T 델타 S 값이 영인 것이 평형 상태입니다. 자, 그러면 어, 우리 반응 가나다라의 델타 H랑 델타 S 부호를 한번 써볼게요. 자, 가를 한번 봅시다. 둘 다 양수죠? 나도 둘 다 양수예요. 다도 둘 다 양수죠? 라는 어떻게 돼요? 얘는 양수인데 얘는 음수예요. 그리고 지금 삼백 케이에서 에서 어, 나의 경우에는 델타 H 마이너스 삼백 델타 S가 영이라고 했습니다. 평형이라고 했으니까. 자, 그러면 봅시다. 나 지점보다 가 지점은 델타 S 값이 더 크죠? 더 큰데 지금 나 지점에서는 음, 요 값이 영이라고 했는데 가, 반응 가 같은 경우는 이 값이 더 크단 말이죠. 따라서 이때 델타 G는 영보다 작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 같은 경우에는 나보다 델타 S 값이 더 작죠. 따라서 음, 델타 H는 더 커졌는데 델타 S 값은 더 줄어들었어요. 어, 나보다. 가는 델타 H는 더 줄었고 델타 S는 커졌고, 따라서 얘는 델타 G가 영보다 클 겁니다. 얘는 어때요? 라 같은 경우에는 흡열 반응인 데다 엔트로피 감사, 감소하죠. 얘는 항상 뭐 한 거예요? 비자발인 거죠. 비자발. 음, 그러면 먼저 기역. 삼백 케이에서 다의 자유에너지 변화는 영보다 크죠. 아까 말했듯이 나에서는 델타 H 마이너스 T 델타 S 값이 영인데 다는 그거보다 델타 H 값은 더 양으로 더 커졌고 델타 S 값은 더 줄어들었으니까.
자, 그 다음에 사백 케이에서의 가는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얘는요, 뿔뿔이죠. 뿔뿔. 음, 얘는 온도가 뭐할수록 고온일 때 더 자발이에요. 그런데 이미 삼백 케이에서 자발적입니다. 따라서 사백 케이에서는 당연히 자발이죠. 그 다음에 라는 아까 얘기했듯이 델타 H는 플러스고 델타 S는 마이너스, 따라서 항상 비자발입니다. 그래서 답은 오 번이요. 간단하죠? 자, 그 밑에 있는 문제입니다. 어떤 상태로 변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때의 자유에너지 변화를 나타냈고 이것은 상평형 그림을 나타냈다 그랬습니다. 자, 이렇게 쭉 증가했고, 자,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얘는 델타 H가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델타 S도 지금 기울기가 양이므로 델타 S 자체는 영보다 작은, 즉 얘는 발열 반응이면서 엔트로피가 뭐하고 있다? 감소하고 있다. 따라서 고체가 어 뭐 액체가 고 어 그러니까 기체가 액체가 된다든지 액체가 고체가 된다든지 기체가 고체가 되는 상황인 거죠. 자, 그런데 지금 일 기압이었고 티 원에서 얘는 델타 G가 영보다 작아요. 자, 그러면 티 원 일 기압에서 가장 안정한 상태는 뭐냐? 액체예요. 그러면 얘는 어, 무엇이 되는 반응이냐면 액체가 되는 반응이라는 거지. 요 액체가 된다. 자, 그러면 누가 액체가 되는 것이 발열 반응입니까? 기체가 되는 거예요? 고체가? 얘는 당연히 기체가 액체로 변하는 반응인 거죠. 그랬을 때 티 원에서는 얘가 액체 상태로 변하는 것이 자발적인 거고 티 원보다 높은 온도에서는 평형 상태에 이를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온도보다 더 높은 온도에서는 액체가 되는 게 비자발적이 되는 거죠. 따라서 먼저 기역 X 베타상은 액체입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티 원에서 반응 엔트로피 델타 S 값은 음, 영보다 큽니까? 아닙니다. 자, 그 다음에 티 투에서는 이 반응이 자발적입니까? 아닙니다. 왜냐하면 티 투에서는 이제 일 기압이면은 비자발적인 거죠. 그래서 답은 기역입니다.